트렌드한 디자인 스타일 고민해보기. 디자인 스타일은 시간마다 서서히 변하고 바뀌어 왔습니다. 예를 들어 미니멀 스타일은 이전에도 있었던 고전적 요소입니다. 그리고 이런 스타일에는 관찰을 뛰어넘은 역사가 존재합니다. 웹사이트의 과거와 현재의 디자인을 비교해봐도 그렇습니다. UI 디자인에서 콘셉트에 따라 화려한 디자인 스타일을 사용하긴 합니다만 일반적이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콘텐츠와 기능에 우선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해당 웹사이트는 인기가 많지만 디자인적으로는 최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에는 너무 많은 것들이 혼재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디자인에는 정답이 없으니 이 사이트는 트렌디한 디자인은 아니지만 개성있고 멋집니다. 웹사이트가 반드시 애니메이션, 트렌디한 효과 등 주류의 형식을 따라갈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오히려 개성있고 콘셉트가 분명한 스타일이 더 기억에 남기 마련이죠. 중요한 점은 덜 복잡하고 매력적인 디자인을 만들기에 집중하는 겁니다. 이를 달성하기 위한 한 가지 핵심은 디자인의 군더더기를 제거하는 것입니다. 군더더기란 사용자의 요구나 필요성에 방해를 주거나 충족시켜주지 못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번 주제로 알아볼 glassmorphism의 경우 단순한 flat design에서 조금 더 풍부한 분위기를 주고자 한 의도입니다. 이 스타일의 가장 특징적인 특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투명성, 다중 레이어 구조로 공간에서 떠다니는 객체, 흐릿한 투명성을 강조하기 위한 생생한 색상, 투명한 객체에 반영되는 밝고 연한 테두리 등입니다. 이런 수직성과 투명성으로 인해 사용자는 인터페이스의 계층 구조와 깊이를 확인할 수 있고 마치 가상의 유리 조각처럼 어떤 레이어가 다른 레이어 위에 있는지 파악이 됩니다. 배경 블러는 처음으로 2013년 iOS 7에서 널리 소개되었습니다. 이것은 꽤 급진적인 변화였는데요. 경량화된 글꼴과 이쁘지 않은 아이콘에 대한 논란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실제로 논쟁의 대상이 크게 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많이 좋아했던 것 같아요. 물론 이런 경향은 애플만 주도한 것은 아니고요. 마이크로소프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윈도우 비스타 이후로 이런 경향을 띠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다음 예시는 이 트렌드의 명확한 표현의 사례입니다. 카드 UI와 배경이 겹치는 부분이 혼합되어 블러 처리되었고 박스 외곽에는 유리 가장자리를 모방하기 위해 반투명한 흰색 테두리를 주었습니다. 자, HTML 문서를 준비했습니다. 보시게 되면 여기 카드 컨테이너 요 안에 그 사진이 보여지는 영역, 포토 영역이 있고요. 자, 그 반대편에 사용자 정보가 들어가는 info 영역입니다. 자, 스타일 시트 외부에서 불러와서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경 이미지 추가하겠습니다.
자, 배경 나왔고요. 높이 값을 꽉 채울게요. 그리고 백그라운드 사이즈는요, 화면에 자동으로 이제 맞춰지게 이렇게 가변적으로 맞춰지게 조정이 됩니다. 그 안에 있는 이 카드 콘텐츠는 이제 그 가로로 형태로 만들어 가지고 배치를 할 거예요. 이 카드 컨테이너를 좀 볼게요. 카드. 자, 배경을 좀 칠해 보고요. 자, 여기죠. 자, 크기를 잡겠습니다. 자, 최대 크기를 600픽셀로 조정하고요. 이미지가 너무 지금 크거든요. 아래로 내려가 가지고 카드에 포토 이미지가 있어요. 그러면은 그 안에 있는 그 이미지가 지금 너무 큰 관계로 여기 이제 컨테이너에 좀 맞춰야 되기 때문에 크기를 저 고정 픽셀로 좀 지정할게요. 자, 100픽셀로 이렇게 좀 아까 그 시안 보시면 조그만하죠, 이미지가. 예. 그리고 가로 세로. 근데 이미지가 좀 찌그러질 거예요. 비율이 안 맞아가지고. 이럴 때는 Object, 자, fit 속성에서 커버링 하면은 비율 조정이 됩니다. 자, 곡선 효과 살짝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 지금 보시는 그 이미지 영역, 그 다음에 user info 영역을 가로로 배치해야 되죠. 그럼 요 카드 컨테이너에서 디스플레이 모드를 좀 바꿔서 flex로 하면 되겠죠. 자, 그리고 카드에 포토 영역, 점이죠. 점. 포토 영역은요, 여백을 좀 줄게요. 네, 요런 식으로 이제 여백으로 크기를 잡을 수도 있어요. 수직 방향, 수평 방향 좀 여유 있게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이 그 시안에서 보면은 이 좌측 영역 반투명하게 이제 블러 처리될 거예요. 어떻게 들어가는지 한번 볼까요? 여기 이제 일단 카드에서 그 전체를 감싸고 있으니까 이 블러 필터를 적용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배경에다가 블러 필터를 적용할 수 있는데 backdrop filter라는 그 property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블러 해가지고 요 안에 들어갈 값은 이제 블러 값을 이제 적용한다는 뜻인데 15픽셀이라는 값으로 블러를 적용하겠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요게 지금 적용이 안 되고 있죠? 왜냐하면은 이제 백그라운드 색상을 RGBA 그다음 이제 반투명하게 들어가야 되니까 적당한 값으로 0.3이라고 한번 넣어볼게요. 이렇게 넣어보시면은 지금 이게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네, 지금 끈 상태에서는 지금 이렇게 반투명하게 밑으로 투영돼서 지금 보이는 거거든요. 근데 자, 배경에 이제 blur를 넣으면은 뭉개져 버리죠. 그죠? 네, 이렇게 뭉개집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제 반투명한 그 유리 효과 비슷한 느낌이 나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예, 우측에 있는 그 영역 넘어가 가지고 우측은 이제 반투명하지 않고 그냥 하얀색으로, 요 위에 이제 여기는 이제 색 필요 없겠네요. 자, info 영역으로 넘어가서 카드에 info, 여기는 그냥 하얀색으로 채워버리죠. 네, 이런 식으로 칼라 살짝 조정하고 그 텍스트의 배치를 좀 조정했고요. 중앙으로 좀 정렬을 시켜야 되는데 일단 그냥 간단하게 flex mode로 디스플레이. 자, flex mode. 아, 근데 이렇게 하면 이제 가로로 또 이렇게 배치가 되기 때문에 이럴 때는 이제 그 flex의 방향을 바꿔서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게 해서 정렬하겠습니다. Flex direction. 그러니까 기본이 row인데 이제 칼럼으로 바꾸면 이렇게 내려가죠. 이 상태에서 justify content, 수직 방향이 주축이 되거든요. 주축을 정렬할 때는 justify content center. 자, 이런 식으로 주축의 방향을 바꾸고 중앙으로 배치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백을 좀 조정할게요. 패딩. 이러면 이제 수직 방향의 여백과 수평 방향의 여백을 이렇게 뿅 놓으면 예, 자, 이쁘게 이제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좌측에는 반투명한 이제 blur 효과 적용된 걸 볼 수 있고요. 자, 우측은 이제 불투명하게 이렇게 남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를 그 테두리 효과를 좀 이렇게 넣어서 마무리할 수 있다고 그랬죠. 유리 테두리 효과. 이거는 이제 카드 컨테이너에다가 이제 border 효과를 추가하면 되겠죠. Border 실선으로 하얀색으로 넣어야 돼요. 그리고 이것도 살짝 이제 반투명하게 넣어야 돼요. 이렇게 너무 1이라고 하면 이제 불투명한 상태인데 좌측을 기준으로 해서 보시면은 선이 강조돼 보이는데 좀 약하게 넣어야 돼요. 많이 약하게. 겹치면 조금 더 진해지거든요. 네, 0.2 정도로 해가지고 여기는 이제 opacity예요. Opacity. 자, 그 줄간격이 좀 거슬리네요. 예, 문단 줄간격. 여기 이제 카드 컨테이너에서 조정하죠. 일단은 기본 글자 크기를 조금 줄일게요. 예, 14픽셀. 자, 줄간격이 거슬리니까 좀 늘려야 된다는 뜻입니다. Line height. 줄간격 조정한다는 뜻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제목 라인이 여백이 좀 많아 보여요.
여기 이제 여백이 이렇게 둘 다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많이 떨어져 보입니다. 이런 건 이제 여백 조정을 좀 하면 돼요. 밑으로 내려가 가지고 지금 제목 2번이죠. 그리고 문단. 그러면 카드에 info에 제목 2번. 자, 마진을 아래쪽만 조금 주고요. 그 다음 문단 쪽도 여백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문단 여백은 좀 뺄게요. 네, 조정이 됐고요. 그 다음에 카드 외곽 테두리 효과를 좀 넣어볼까요? Border radius 10픽셀. 자, 여기 보이시나요? 이 좌측엔 들어가고 우측에 안 들어가 보이죠? 아, 그리고 먼저 그 정렬을 좀 할게요. 여기 display flex mode로 해가지고, 자, 이게 지금 flex mode 반영되니까 수직이 이게 채워지는 성질이 있어가지고 요거는 이제 align items center라고 하시면 돼요. 네, 원래대로 돌아오죠. 그 다음에 이제 수평 중앙으로, 자, 이제 가운데로 들어갔습니다. 마지막으로 여기 이제 우측이 이게 지금 곡선이 안 들어간 것 같이 보이는데 이게 왜냐면 이게 튀어나와서 그래요. 요거는 지금 이제 카드 컨테이너에서 overflow hidden이라고 해서 이게 잘라내는 기능, 예, 콘텐츠가 밖으로 이렇게 삐져나가는 현상이 이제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네, 가려주면 됩니다. 자, 글라스모피즘, glossy한 카드 UI가 완성이 됐습니다. 어떠신가요?